안녕하세요, 하늘보건입니다. 이제 서서히 전시회 준비들을 하셔야 되겠네요. 요즘에 그 대주들이 좀 구하기 어렵다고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. 이제 전시회 준비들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니까 대주에 꽃 여러 방 달린 거 그런 것들을 찾고 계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.
이거는 여기 지금
의외로 또 가격도 굉장히 올라가고 있더라고요. 전체적으로 뭐 경기도 그렇고 난값은 많이 떨어지고 그러는 것 같은데, 꽃 두 대 이상 달린 그 대주들은, 즉 전시회를 나갈 만한 작들은 오히려 구하기도 어렵고 가격도 꽤 대단한 것 같더라고요. 근데 마침 의뢰인께서 연락이 오셔서 와서 이제 그 준비를 해보는데요. 뭔가 좀 대물을 좀 사고 싶으신지 이거 파실 난이 아닌데 갑자기 부랴부랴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는데 한번 찍어 볼게요.
이게 지금
1번은
이게 뭐 구목?
주금소심 단심, 단심이요. 주금소심. 이게 촉수가 몇 촉이요? 촉수가 대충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촉에 꽃 두 대.
대청장인데 원명하고 같이 서 있어요.
주금소심. 전시회작으로 손색 없죠?
원명을 더럽게 못 키워가지고 이게 돋보이더라고.
조금 더 촉수가 많았으면 좋을 것 같은데.
근데 이게 잎이 동그라네.
요 주금소심 단심 요거는 100만원이고요.
생겼네요.
다음에 2번은 무명 부변소심인데, 잎이 상당히 좋다.
이게 구모예요?
이건 몇 촉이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섯 촉.
아까 구모 많던데요.
잘 자란
고모가 이게 덮어서 이거 누가 팔다는데 안 팔았어.
상작? 꽃 두 방 달려있죠.
장사꾸목 형이 달라는데 내가 안 줬어. 장사꾸목 근데 한꺼번에 그때 찾아야 돼.
요것도 뭐 저는 모르지만 의뢰인께서 요것도 100만원 희망하십니다.
하나, 둘, 셋.
부변소심 100만원.
하나.
그리고 이제 요건 전번에 한번 소개시켜 드렸던 것 같은데, 어느 난원에서 150 주신다고 하셨다는데 버티다가 또 마침 뭐 마음에 드는 물건이 나왔나 봐요.
작년에 얘기한 그
그러니까 이제 다시 지난번에는 뭐 그랬었는데 요것도 한번 소개시켜 드리라고.
예? 네.
그러니까 잎도 그렇고 꽤 기대되고 그렇습니다.
이거 좋아한데
이건 산반화라고 하고요.
전용기도 좋아요. 나 전용기가 좋아라고 그랬지.
다음은 태홍소. 요게 산반화, 요거는 150만원입니다. 그리고 4번은 태홍소, 주금소심 태홍소.
이전에
이건 또 몇 촉이냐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한 7촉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. 꽃 보시다시피 두 방이고요. 전시작 손색 없죠? 태홍소 요거 150.
아미노산은
그리고 이제 관음, 황화소심 중에서 뭐 색감으로는 최고죠. 황금소와 쌍벽을 이루는 색감, 개나리색 황화소심, 관음. 뭐 설명 더 필요 없으시잖아요. 하나, 둘, 셋, 넷. 이게 다섯 쪽에 꽃 두 방인가 그럴 거지 아마. 요 관음 150. 제가 지금 뭐 여기 산만해서 제대로 집중이 안 돼요. 그냥 뭐 이런 전체적으로 뭐 관음이 됐던 태홍소가 됐던 뭐 요런 뭐 단심, 그리고 이제 요 부변소심은 이제 입 보고 하시는 수밖에 없을 것 같고, 요 산반화 그렇고, 좀 제대로 좀 해야 되는데, 지금 이 말씀드리는 거는 그냥 전체적으로 손색이 있느냐 없느냐 그 정도만 보시면 되겠고, 역시 뭐 다 알려진 그런 유명한 명화들이니까 참고하시고요. 기왕에 하는 거, 요 신라, 단엽복륜 신라, 뭐 아주 상작이죠. 보시다시피 상작이고 아주 이쁩니다. 뭘 살라고 그러시나 이렇게 여러 개를 주시지? 요 신라 두 촉 50만원. 그리고 이제 원홍설입니다. 원홍설이 계속 인기 있고, 요건 자기 좋으니까, 지난번에 좀 자기 훨씬 못한 것들 몇 번 소개시켜 드렸죠. 요 원홍설은 더 좋은 것도 물론 있겠지만 제가 취급했던 것 중에 상작입니다. 요 원홍설 두 촉에 60만원. 어떠십니까? 하여간 근데 이분이 사고 싶은 물건이 생기셔서 갑자기 또 그러시는 건데, 뭐 안 팔리면 또 뭐 안 사신다 뭐 그런 뜻이니까, 혹시 뭐 전시작 준비 중이신 분 마음에 드는 거 있으시면은 연락 주십시오. 아, 죄송합니다. 아, 뭐 주일 오후라 그런지 난실에도 뭐 사람들이 아주 많았고, 그래서 뭐 서로 이제 이렇게 저렇게 난 정보 교환하시고 뭐 하시면서 말씀 나누시고, 또 주변에 차가 뭐 많이 다니고 해서 시끄러워서 지금 집중이 안 돼서 겨우 저 정도 찍었어요. 그런데 너무 좀 아쉬워서 다시 집에 돌아와서 하나 정보 가지고서 한번 그 앞에 배경 설명 좀 더 드리고, 그리고 요거 하나 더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. 그 뭐 단심, 주금소심 단심이나 태홍소, 뭐 관음 그런 거는 뭐 그 정도 설명 드려도 작 보시면은 뭐 충분히 아실 테니까 상관이 없을 텐데, 그 부변소심하고 그 초화라는 그 산반, 그거는 꽃사진이 뭐 초화는 당연히 아직 없는 거고요. 그건 또 아쉽게 또 꽃이 한 방이죠 또. 그리고 이제 그 부변소심 꽤 좋은 건가 봐요. 물론 난값이 지금 같이 이럴 때가 아니고 난값이 그런 대로 어느 정도 유지될 때 그게 촉당 100만 원씩 구입하신 분이 그걸 사서 기르시다가 우리 저 의뢰인께 분양을 해주시고 그러게 있었는데, 그쪽에 그 정작 분양해 주신 분은 그 난이 죽었대요. 그래 이제 우리 의뢰인께서는 원체 난을 배양을 잘 하시니까 저 정도로 상자로 길러내셨고, 그러다 보니까 저것도 꽃사진이 없대요. 근데 뭐 하여간 그 대단히 좋은 그런 뭐 부변 소심인 것 같아요. 참고하시고요. 꽃사진을 제공해 드리지 못하고서 하는 게 죄송하고, 참고로 그 저 의뢰인 형님 되시는 분이 아, 왜 그 전시회 내보내 이걸 팔라고 그래 그러면서 자꾸 그러시고 계시더라고요. 근데 아이 뭐 저거 뭐 팔릴지 안 팔릴지도 모르는 거 그냥 뭐 좀 갖고 싶은 게 있어서 그래요 하면서 해보라고 이제 하셔서 한 거고, 무엇보다도 저를 도와주고 싶은 심정이 있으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쉽게 가면 자풀, 뭐 좀 저렴한 난 좀 많이 팔아드렸거든요, 제가. 그러다 보니까 미안하기도 하고, 이제 그 정도 하셨으면 좀 뭐 고가의 난도 좀 하셔가지고 고생 좀 덜 하셔야지 하면서 늘 평소에 그렇게 말씀하셔요. 그러다 보니까 저한테 이제 저런 거 주시고 하셨는데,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봐주시고요. 요건 아주 좋은 공부거리가 될 겁니다. 이제 사진을 몇 개를 보여드릴 건데, 이게 이제 전화는 아니에요. 저 꽃을 단 난은 아니고 거기서 분주된 난인데, 저 꽃을 딴, 저게 이제 그 홍화잖아요. 홍화인데, 이제 옆에서 주변에 이제 같이 계신 분들이, 아이, 저거 미숙아야, 막 미숙, 꽃이 뭐 제대로 피지도 않을 거라고 하면서 어떻게 장난결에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꽃도 뭐 빵빵하지도 않고, 그러니까 그냥 뭐 무심결에 땄는데 보니까 색이 저렇게 들어갔더라 그겁니다. 미숙아가 아니고. 그리고 또 저기 한 방이 있잖아요. 근데 이제 저 난을, 저 홍화를 원래 분양해 주신 분은 웬만한 거 다 그냥 버리시는 분이거든요. 그러니까 아주 좋은 거 아니면, 에이스급 아니면 안 계시는데, 아마 저 홍화도 거의 초연급 정도 되는 거 아닌가. 발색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, 초연급 정도, 초연과 쌍별 이런 정도, 그 정도 색감 된다고 하는 꽃이고요. 화형도 좋고 뭐 그런데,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리고 싶은 게 저거예요. 며칠 전에도 그 홍화인데 주금화로 이제 제가 소개시켜 드린 거 있잖아요. 그거에서 보시듯이 현상은 주금화예요. 근데 저 꽃도 가만히 보니까 얼핏 보면 주금화인데 자세히 보니까 홍화가 맞아요. 그래서 제가 사진을 세 군데서 찍었어요. 이렇게 놓고도 찍어보고 저렇게 놓고도 찍어보고 했는데, 실물에 가깝게 잘 안 나오더라고요. 거의 주금화에 가깝게 이렇게 나오는데 홍화 틀림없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뭐 화형 좋고 뭐 그래서 저긴데, 요거는 한번 그러면서 이거는 저기 저거 있으니까 갖다 한번 팔아보셔 해가지고 주셨어요. 저렴하게 드려야죠. 작은 건데 굉장히 좋잖아요. 분명히 저꽃 피고 여기서 저기 하면 요게 내년도 전시장으로 충분할 것 같아요. 잘 키우셔서 내년도 어디 가서 좀 상 좀 받고 그러면 좋을 만한 그런 무명 홍화입니다. 요거는 창작이니까 15만원 갈게요. 15만원. 어떠셨어요? 하여간 뭐 산만한 데서 하다 보니까 준비를 제대로 못했었고, 그래도 또 아쉬워서 또 집에 돌아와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, 하여간 뭐 좀 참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네요. 대개 이제 우리가 이제 다예품을 좋아하는 시절이 됐잖아요. 그래서 뭐 그냥 뭐 주금화다, 홍화다, 뭐 황화다 이런 거보다는 주금소심, 홍화소심, 황화소심 뭐 이런 걸 더 좋아하잖아요. 그래서 이제 요즘에도 이제 보면은 그 끼소심해서 그런 식으로 좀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곳이 꽤 있는가 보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제 기왕에 이렇게 확정된 뭐 주금소심으로 뭐 등록이 됐다든가 이런 거는 아무래도 좀 비싸잖아요. 그러니까 그거보다 훨씬 더 저렴한, 그래서 이제 뭐 대주인데 꽃 한 두 방 이상 단 끼소심 그런 것들은 뭐 한 2, 30만 원씩에도 사고 하나 봐요. 근데 이제 그거는 꽃을 피워봐야 알죠. 색이 더 들어갈 것인지, 뭐 녹이 차고 말 것인지, 화양은 어떤지. 그렇지만 그 중에 하나 어쩌다 운이 좋아서 제대로 된 거 걸린다. 그럴 수도 있어요. 근데 확률은 좀 떨어지긴 할 거죠. 근데 저 같은 경우도 차라리 그쪽을 택하긴 택할 것 같아요. 그런데 이제 확실한 쪽을 택하시는 게 결국은 낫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한번 제 생각도 겸해서 말씀드려 봅니다. 자, 하여간 뭐 요즘같이 어려운 시기에 저런 그 부담을 드려서 죄송한데요. 대신에 좋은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. 흔치 않은 그런 기회이니까. 뭐 그리고 저분이 의뢰인께서 꼭 팔아야 된다는 그런 어떤 저기도 없는 거고, 다급한 사정 있는 거 아니고, 뭐 되면 되고 안 되면 안 되고 편하게 하시고 계신 겁니다. 그거 참고하셔서 선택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자, 오늘도 모두 모두 즐건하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